그 다큐멘터리의 이야기성 자체가 풍요롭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메타포를 충분하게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 앞에 말한 것처럼 이야기성이 인터뷰나 이런 걸 통해서 형성될 수 있는데 그걸 채울 수 있는 부분들도 상당 부분 메타포를 통해서 가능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 부분은 현장만이 이야기가 아니라 현장 외적인 여러 은유들을 찾아내고 그걸 구성을 해낼 수 있는 사고가 필요한 거고요. 그거는 정지되어 있는 하나의 샷이 아니라 몇 가지 샷을 통해서도 구성이 될 수 있다는 것들을 머릿속에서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깨어서 촬영을 해라는 부분들도 이런 건데, 그 인물을 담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인물을 주변을 이루고 있는 이 많은 것들은 상당히 많은 상징성을 가지거든요. 그 상징성이 일반적일 때 제일 촌스러운 부분들이 교수니까 백이 <laughs> 저 서재 앞에 책장 앞에 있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촌스러운 부분이라면 이 외적인 다른 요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의 캐릭터성을 드러낼 수 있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나아가는 이야기가 있다면 그 나아가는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든지 이러한 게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야 하는 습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독이 풀 샷을 잡아놨고 계속 레코딩만 하고 있다면 아무것도 안 하는 거고요. 실제 뭔가 답이 없다면 그 안에서 작은 것들을 찾아낼 수 있는 습관들, 저는 그런 메타포성의 어떤 이미지들을 자주 쓰는 편이고, 그게 짧은 시간 동안에 촬영하는 데 있어서 비어있는 이야기성을 많이 채워주거든요. 그래서 그걸 아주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 길 위에서에서 일찍 어릴 때 출가한 스님이 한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과거 이야기를 어렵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주 어렵게 다시 이야기를 하기 싫어하시면서 겨우 꺼냈는데, 어쨌든 이분이 의도하지 않게 자기 외할머님이 그냥 저리다 맡기고 오더라는 과정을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걸 재현할 방법도 없고 어린 아이이기도, 아이 5살 땐가 그때 시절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이분한테는 좀 극적인 상황인데 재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그걸 인터뷰를 담고 난 뒤에 그 이미지를 어떻게 담을 건가를 계속 생각했더랬어요. 그 과정에서 하나가 사마귀가 이제 기도하는 데서 사마귀가 이렇게 기어가는데, 그 사마귀가 사실은 태몽 같은 걸 하면 그 총명한 아이에 대한 상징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그 사마귀가 이렇게 그냥 바로 안 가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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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잖아요. <laughs> 그게 마치 주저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혼자 그걸 찍고 있어요. 찍어놨고 또 그날 마침 어떤 행사를 한다고 꽃을 길에다가 조금씩 뿌려놨는데 마치 꽃길인 듯이 따라갔는데 사실은 꽃길이기도 하고 또 아닌 끌려간 길이기도 하고 사마귀처럼 느리게 가는, 이거를 조합해서 그 인터뷰에 덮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한 6, 7살 때인 것 같아요. 절에 처음 올라갔는데 올라가는 길 옆으로 다 연등 있잖아요. 등이 달려 있더라고요. 친엄마는 아니지만 나 키워주신 이제 분들인데 네가 여기서 살아야 된다고.
이처럼 그 이야기성 자체를 기다려서는만 안 되고 여러 메타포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풍부하게 만들어내는 그런 이야기의 좀 확장성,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거를 일상에서 좀 많이 말한 것처럼 영화를 보면서 기록을 해놨다든가 또는 내가 상상을 통해서 이미지를 캐치해놨다든가 이러한 것들이 좀 많이 모이면 그게 잘 보이거든요. 그런 이게 상징이 되겠다 안 되겠다. 시간의 흐름을 우리가 시계를 보여준다는 거는 안 되잖아요. 그런 거는 상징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겠죠, 그죠? 근데 그 상징의 깊이나 좀 폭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언어의 이렇게 고급성, 되게 언어 자체의 표현력이 되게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예술이란 차원에서는 그런 상징 자체나 메타포를 적절하게 잘 활용하는 것들은 다큐멘터리에서는 이야기성을 확장해주는 좋은 도구라는 걸 기억하고, 평소에 좀 그런 상징에 대한 관심들 또는 메타포에 대한 학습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